아토! 어떻게 올라갔어? 뭔데? 일로와. 음, 아이 싫어. 아니 아무것도 없어. 물 진짜 아무것도 없어. 어허, 아니 진짜 없어. 아야야야야, 내려와. 없어, 없어. 아무것도 없네. 음, 알았어. 일로 와봐. 위험해. 야, 이제 여름이잖아. 어, 털 밀어야지. 거의 다 깎았어. 응. 아, 더워. 아니, 이제 여름이라 네가 더워하니까. 응? 아, 이쁘다. 아, 이쁘다. 조금만 참아. 어이구, 이쁘다. 아, 더워. 아, 이쁘다.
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어.
이거 뭐야? 아, 또. 아우, 알러지. 거의 다 깎았잖아, 진짜. 아, 이쁘다. 일로 와봐. 오, 진짜. 아, 더워. 거의 다 했어, 거의 다 했어. 진짜 거의 다 했어. 괜찮아. 아이고, 아이고. 날라갔어요. 일로 오세요. 안 돼요. 음, 괜찮아, 괜찮아. 아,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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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아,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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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진짜, 진짜. 나, 뿅! 마법의 자리. 뿅! 너 맨날 똥 묻히고 다녀서 똥꼬도 꼭 닦아야 돼. 아니, 깎아야 돼. 너 다음엔 간식 줄게. 알았지? 너 지금 되게 웃겨. 깨끗이 깎은 게 낫지. 얍. 나중에는 저 미용 가서 시켜줄게. 오늘만 참아. 아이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파, 아파, 아파. 아파, 아파, 아파. 아파, 아파. 아, 아파, 아파. 아토. 털을 그따구로 깎아서 미안해. 미안.